국경이 접해 있던 어떤 지역에서 한 할머니가 밀수를 한다는 그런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그 정보를 얻은 경찰들이 할머니를 잡기 위해서 국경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몇십 년 동안 밀수꾼들을 잡아온 베테랑 경찰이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오토바이를 타고 저쪽 나라에서 이쪽 나라로 건너오는데 할머니를 잡아 세우고 신문을 했어요. 그리고 수색을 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의 짐통에서 나온 것은 헌 옷가지였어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것은 상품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돌려보냈어요. 그 다음 날에도 할머니는 오토바이를 타고 그곳을 지났습니다. 오늘은 잡고 말겠다. 아무리 순진하게 생겼어도 내가 볼 때 저 할머니는 분명히 밀수꾼에 분명하다. 그러니 잡아야 되겠다 하면서 살펴보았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느 날은 헌 인형이 들어있고 어느 날은 심지어는 돌이 들어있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확신에 있었는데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할머니는 그냥 평범한 할머니였는데 경찰들이 그렇게 확신을 하고 밀어붙여봤지만 잡지 못한 것일까요? 아니면 할머니가 대단한 밀수꾼이라서 아무도 알 수 없는 곳에 숨겨서 들어온 것이었을까요? 이 할머니는 밀수꾼이 맞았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밀수한 곳은 오토바이였어요. 경찰들은 오토바이를 늘 보면서도 그것을 알지 못했다는 거죠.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웃기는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들의 삶 안에서 늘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증 편향이라고 하죠. 내가 보고 싶은 것, 내가 듣고 싶은 것, 내가 믿고 싶은 것에 우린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나 내 생각과 다른 것에 대해서는 잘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대요. 누구나 그렇다고 합니다. 그것이 정도가 심해지면 문제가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어떤 물건을 살 때 두 가지 제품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됐는데 둘이 막상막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날을 고민하다가 A라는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샀는데 갑자기 A에 대한 결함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살펴보았습니다. 결함이 있다라는 그런 기사 또는 결함이 있다라는 인터넷 글들을 많이 봤어요. 유튜브에서도 보고. 그런데 어떤 것을 보니까 그 결함이 결함이 아니었더라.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A라는 제품은 좋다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저는 더 이상 검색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믿고 싶었기 때문이죠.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99개의 글보다도 이것은 문제가 없다라는 하나의 글을 발견하는 순간 검색을 멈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제가 보고 싶었던 것, 제가 믿고 싶었던 것, 제가 듣고 싶었던 것을 발견할 때 멈추었다는 거죠.
어쩌면 우리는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는지도 몰라요. 실제로 심리 실험을 했을 때 사람들은 자기가 그렇게 믿고 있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고 그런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빠른 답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답을 주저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십니까? 2010년인가 가수 타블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스탠포드 대학에서 학사, 석사 통합과정을 졸업했다라는 졸업장이 거짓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10만 명이 넘는 카페 회원들이 그가 학력을 위조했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공격을 했습니다. 타블로는 자신의 졸업장과 학창시절의 동영상들 그리고 교수의 증언들 이런 것들을 보여줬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믿지를 않았습니다. 저것은 잘못됐다, 저거는 위조다 이렇게. 그래서 가진 방법을 다 해봤지만 사람들은 믿질 않아요. 더군다나 엄청난 공격을 해서 가족들도 큰 곤혹을 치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카페의 대표를 고소를 합니다. 경찰에서 조사를 하는데 타블로의 학력이나 이런 것들은 맞다라고 발표를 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10만에 가까웠던 그 카페 회원들은 그때까지도 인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위조다, 잘못됐다, 잘못된 정보를 전해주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맞다라는 거죠. 타블로는 정말 스탠포드 대학에서 졸업을 했죠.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왜 믿지를 않았을까요? 자신들에게 유리한, 자기들이 주장하는 것을 뒷받침하는 그런 증거들에 대해서는 수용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신념과 다른 것에 대해서는 거부를 한다는 거죠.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세상이라는 게 뭐가 진리인지 뭐가 사실인지 알 수가 없어요. 믿고 싶은 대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죠. 우리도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확증 편향은 우리를 병들게 하죠. 세상을 바라보는데, 사람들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이 누명을 쓰고 경찰에 잡혀갑니다. 살인 누명을 썼어요. 성폭행을 하고 사람을 죽였다는 누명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단지 거기를 지나가는 사람이었고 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런데도 이 사람에게는 그 꼬리표가 늘 붙어서 직장에서도 쫓겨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취직해도 그 소문이 경영주에게 들어가면 그 사람에 대한 색안경을 끼고 바라봤다라는 거죠. 인간의 마음은 이렇게 약한 것 같아요. 분명히 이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이었고 진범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들은 사람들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생긴 걸 보니까 그렇게 생겼어 라는 말도 안 되는 의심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한다는 거죠. 선입견이나 편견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겨요. 그렇다면 왜 사람은 그렇게 바라볼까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죠. 내가 원하는 것들, 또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일 때 객관적입니까? 주관적입니까? 객관적이고 싶지만 결국은 주관적임을 확인할 때가 많지 않아요? 그럼 왜 그럴까요? 사람은 누구나 소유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소유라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죠. 있어야 살잖아요. 내가 가져야만 먹을 수 있고, 내가 가져야만 입을 수 있고, 내가 가져야만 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소유라는 것은 필연적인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왜 소유하죠? 왜 돈을 소유하고, 왜 지식을 소유하고, 왜 다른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듭니까? 소유라는 것은 비단 물질만을 의미하지 않죠. 나의 것이 소유 아닙니까? 좀 더 나아가서는 우리 거, 이것이 소유라는 거죠. 어릴 때부터 우리는 소유를 배웁니다. 내 거, 네 거, 우리 거, 남의 거, 이렇게 하면서 구분을 지으면서 소유를 배운다는 거죠. 소유는 필요합니다. 왜 필요하죠? 먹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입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즉, 인간이 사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소유하고자 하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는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먹어야 사는데 얼만큼 먹을 수 있죠? 한 트럭에 빵을 다 먹을 수 있습니까? 한 번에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옷을 입을 때도 하루에 몇 번 정도 옷을 갈아입을 수 있어요? 한 100번? 100번 갈아입으라고 하면 이거 노동이지 사는 게 아니잖아요. 자는 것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좋은 집에서 좋은 침대에서 하루에 22시간 자라고 하면 이거는 행복이 아니라 곤욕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소유하는 것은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인데 먹는 것도 입는 것도 그 무엇도 한계가 있는데 소유는 한계가 없어요. 소유가 인간적인 삶을 위한 것이라고 하지만 소유는 그 한계가 정말 없습니다. 통장에 얼마만큼 있으면 힘들어요? 먹는 것은 한 트럭을 먹을 수 없고 입는 것도 하루에 100번을 갈아입을 수 없는데 통장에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안 힘들잖아요. 여러분들 갑자기 통장에 10억이 들어왔어요. 갑자기 힘들어요? 이거 너무나 많아가지고 부담스럽다 그래요? 그럼 20억이 들어오면, 100억이 들어오면 좋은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거죠. 소유라는 것은 나쁜 것도 아니고 소유라는 것은 필수적인 겁니다. 그런데 왜 가지느냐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인간에게 주어진 것 중에서 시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은 한계가 있죠. 더군다나 시간 속에서 우리가 늘 젊을 수도 없고 늘 어릴 수도 없어요. 시간은 인생의 과정입니다. 즉 소유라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때그때마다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정도만 있으면 된다는 것을 누구나 안다는 거죠. 그런데 소유가 많아질수록 점점 어때요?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왜 소유하는지를. 그래서 존재와 소유라는 것은 반드시 철학적인 개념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실존적인 거예요. 존재를 위해서 소유가 필요한 거지 소유를 위해서 존재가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죠. 존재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소유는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존재는 뭐죠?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사람답게 사는 거죠. 하느님께서 만드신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소유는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이상이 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소유라는 것은 어렵게 말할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하면 뭐예요? 내 거죠, 내 거. 누가 내 것을 빼앗는 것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존재를 위해서 소유가 필요하다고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소유의 마음을 빼앗기면 내 거 건드는 거 기분 나쁜 거죠. 누가 내 돈 뺏어가면 좋아요? 싫잖아요. 누가 내 영역 침범하면 좋아요? 싫잖아요. 누가 내 사람 뺏어가면 좋아요? 이것도 싫은 거죠. 그래서 내 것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떤 감정이 생겨나죠? 시기, 질투, 못마땅함, 적대감, 분노, 이런 것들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내 것이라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세상을 살아가면서 소유는 분명히 필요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한다는 거죠. 내 것이기 때문에 앞이 가리워집니다. 듣지도 않아요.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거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이 실패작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우울합니까? 내 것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이것은 내 돈을 빼앗긴 것처럼 삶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에게 가끔 말씀을 드리죠. 우울증의 원인은 상실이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가 그렇다라는 거죠. 돈을 잃어버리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또는 뭔가 상실감을 느낄 때 마음은 우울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상실을 두려워하죠. 상실을 불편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빼앗기는 자체가 싫은 거죠. 지금까지 내가 몇십 년 동안 살아왔던 삶의 방향이 잘못됐다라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 지금이라도 깨달았으니까 좋구나. 이제 새롭게 살아야 되겠다. 그렇습니까? 아닌 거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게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상실의 느낌이 드니까 마음이 우울해지죠.
그리고 넘어서서 어떤 생각이 들죠? 그런 걸 말해준 사람에 대해서 고마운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내 잘못된 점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 사람에게 고마움을 느낍니까? 고마운 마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분 나쁘잖아요. 기분 나쁘니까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안 좋은 생각이 들고 심지어는 적대감마저 든다는 거죠. 왜 그래요? 분명히 그것이 옳다고 할지라도 내 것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고집이 생겨나는 것이고 여기서 부정적인 감정들이 생겨나죠. 확증 편향입니다. 내가 한 것이 옳다라고 말해주는 한 사람만 있다면 99명이 잘못됐다라고 말해도 나는 그것을 믿고 싶은 거죠. 왜? 실패하기 싫으니까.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기 싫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경험할 때 분명히 이집트에서 빠져나온 것에 대해서 기뻐하죠. 왜냐하면 더 이상 노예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데 파라오의 군대가 뒤쫓아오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죽었구나. 이집트에는 몇 자리가 없어서 여기서 죽이려고 우리를 끌고 왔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느님을 믿으라고 하죠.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인간에겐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해서 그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에도 광야를 떠돌면서 끊임없이 불평을 하죠. 이 불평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소유라는 거죠. 예전에 누렸던 것들, 내가 가졌던 것들이 박탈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때를 그리워해요? 이집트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하죠. 비록 노예였지만 먹고 살 걱정은 없었잖아요. 이렇게 고민하진 않았잖아요. 그들은 참된 자유와 참된 행복은 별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저 편안하게 살았던 예전을 그리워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이 옳든 무엇이 그르든 상관없어요. 내가 불편하지 않으면 돼요. 내 것을 빼앗기지만 않으면 돼요. 내가 실패했다라고 나만 모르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세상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행복일까요? 불행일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라고 하세요. 즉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나 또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가능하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이 옳은지 알아요. 분명히 압니다. 그러나 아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를 때 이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표징을 요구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예수님이 하느님께서 보내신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줄 표징을 요구하죠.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믿고 싶어서 그 표징을 요구했을까요? 그들은 늘 꼬투리를 잡으려고 예수님께 올가미를 씌우려고 대기하고 있었죠. 예수님의 표징을 보여주신다면, 아니 보여주시지 못한다면 그분은 메시아가 아닙니다. 즉 표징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믿고 싶은데 마음이 흔들리니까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물론 그런 사람도 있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무엇이었어요? 그분이 메시아가 아님을 밝혀내기 위해서 요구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증명해봐. 한번 해봐. 그럼 내가 믿을게. 라고 했을 때 믿을 마음이 있기 때문에 증명하라고 하고 한번 해보라고 합니까? 아니면 분명히 못할 것이라는 것을 내가 확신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라고 합니까? 전자보다는 후자의 경우가 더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한탄하시죠. 너희들에게 보내줄 표징은, 보여줄 표징은 이것뿐이 없다. 많은 표징을 요구하지만 아무리 많이 보여줘도 그들은 그들이 보고 싶은 것만, 듣고 싶은 것만, 믿고 싶은 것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나의 표징만을 말씀하십니다. 요나의 표징은 뭐였죠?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3일 밤낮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회개를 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돌아가십니다. 땅 속에서 사흘 밤낮을 지내시고 부활하십니다. 이것이 마지막 표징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은 어차피 너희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아무리 설명해줘도 알 수 없어, 이것이 아니라 이것을 보아서라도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니느웨 사람들이 너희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왜? 그들은 잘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요나의 예언을 듣고 그들은 회개했기 때문에 그래요. 남방에서 솔로몬에게 온 여왕이 그들을 단죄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남방 여왕은 왜 솔로몬 찾아왔죠? 지혜를 듣기 위해서 찾아왔고 그 지혜를 듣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건 뭐다? 회개한다는 거다. 회개는 무엇이다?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알려주신 대로 존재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죠. 소유에 얽매이지 않고 소유가 필요하긴 하지만 내가 왜 소유하는지를 늘 묵상하면서 깨닫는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더 멀리 보라는 거죠. 더 넓게 보라는 겁니다. 스스로에게 갇혀서 그냥 자신만 보지 않으면 된다라고 눈 감고 살라는 것이 아니라 눈을 뜨고 참된 세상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래야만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나약합니다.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세요. 인간에겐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가능하다. 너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소유에 얽매일 수밖에 없고 분명히 살아가는데 필요한 소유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꾸만 자꾸만 소유에 더 얽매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래요? 불안하니까 그렇죠. 두려우니까 그렇죠. 그러나 여기에 분명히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가능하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더 행복하기 위해서, 더 많이 보기 위해서, 더 많이 듣기 위해서, 진실을 알기 위해서 진리 자체이신 하느님과 함께 지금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참된 자유와 행복을 얻는 겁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다. 좀 두렵지만 그래도 그분을 향해 있는 것이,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과 함께 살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듣고 듣고 듣다 보면 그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와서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소유를 향한 삶이 아니라 존재를 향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는 거죠. 동기를 부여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보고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과 함께 살아가면서 늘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스스로의 목숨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은 죽을 것이다. 그러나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사람은 살 것이다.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려야 된다. 뭘 버리는 겁니까? 소유를 향한 내 마음을 자꾸만 버리는 거죠. 버릴 만큼 버리고 나머지는 맡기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처음에는 힘들지 모르겠지만 자꾸만 듣다 보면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힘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보게 됩니다. 새로운 것을 듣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정말 힘든 것은 내 안에 있는 확증 편향 때문에 그래요. 내 것을 지키려고 나는 보고 싶은 것만, 듣고 싶은 것만, 믿고 싶은 것만 받아들이지만 결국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를 속인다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결국에는 허무함, 절망감만 마음속에 남아있죠. 그러니 지금 회개하십시오. 회개라는 것은 나를 벗어나서 하느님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거죠. 듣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하느님과 함께 생각이 아닌 묵상을 하면서 지금을 살아가세요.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십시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